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제 한 번만 신청하면 의료, 요양, 돌봄 서비스를 모두 한 번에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의사나 간호사, 요양보호사 등 담당자가 집으로 방문하게 되고 장기요양, 일상생활, 보건의료, 주거지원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더욱 편안하게 대상자가 일상생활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제도인데요. 정말 획기적인 변화죠? 그런데 아직 이 제도가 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서 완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정보는 돌봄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주변 지인 중에 돌봄이 필요한 분이 있으신 분들은 꼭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필요한 분들이 놓치는 일 없도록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는 지혜롭게 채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오늘 발표된 보건복지부 공식 보도자료예요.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의료 요양돌봄 통합지원 전국 시행 앞두고 간담회 개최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이런 간담회를 열었을까요? 바로 2026년 3월부터 전국에서 시행될 통합돌봄제도 때문입니다. 이스란 제1차관이 직접 전국 17개 시도 복지 담당 국장들과 영상회의를 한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제도라는 뜻이죠. 그럼 이 통합돌봄제도가 정확히 뭘까요? 보도자료에 핵심이 나와 있어요. 노쇠, 장애, 질병, 사고 등으로 일상생활 유지에 어려움이 있는 노인, 장애인 등에게 보건의료, 건강관리, 장기요양, 일상생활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통합하여 제공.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시니어분들이 몸이 불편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병원 치료든 요양 서비스든 돌봄 서비스든 모든 걸 한 번에 신청해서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떠셨어요? 병원 치료 받으려면 병원 가고, 장기요양 서비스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고, 또 다른 돌봄 서비스 받으려면 주민센터 가고, 정말 복잡하고 번거로웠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집니다. 한 곳에서 한 번만 신청하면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알아서 연결해 준다는 거예요. 정말 편리해지는 거죠. 그런데 잠깐, 이 제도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지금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더 자세한 내용 알려드릴게요. 자료를 보시면 놀라운 사실이 하나 나와요. 벌써 131개 지자체에서 시범사업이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전체 시군구가 229개인데 그 중에서 131개면 57%예요. 벌써 절반 이상의 지역에서 시범사업을 진행 중이란 거예요. 이 중 국비를 지원받는 예산지원형이 12곳이며 119곳은 교육과 컨설팅을 중심으로 지원하는 기술지원형인데요. 아직 완벽하게 체계가 잡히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이 시범사업 지역이면 신청해서 시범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일부터 29일까지 3차 시범사업 공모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더 많은 지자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2026년 3월부터는 전국에서 본격적으로 시행된다는 거예요. 내년 3월이니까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복지부에서는 시범사업 지역을 대상으로 9월 중에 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하고 10월부터는 사업 수행을 모니터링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제도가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대상자가 따로 있거든요. 과연 어떤 분들이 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죠. 자료의 제도 개요 부분을 보시면 대상자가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노쇠장애 질병사고 등으로 일상생활 유지에 어려움이 있어 복합적인 지원을 필요로 하는 노인, 장애인 등 쉽게 말해서 혼자서 일상생활하기 어려운 분들이 대상이라는 거예요. 몸이 불편해서 병원 치료도 받아야 하고 집에서 돌봄도 받아야 하는 그런 분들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노인장애인이 아니어도 지자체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대상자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복지부와 사전 협의를 해야 하지만요. 그럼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다양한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보건의료 서비스입니다. 이게 정말 혁신적인데요. 거동이 불편해서 병원 가기 힘든 분들을 위해 의사, 한의사, 간호사 등 의료진이 직접 집으로 찾아가서 진찰하고 처방해주는 방문진료 서비스를 제공해요. 그리고 요양병원이나 일반 병원에서 퇴원을 앞둔 분들의 사후관리와 지역사회 복귀도 체계적으로 지원한다고 하네요. 퇴원 후에 혼자 계시면서 걱정되던 부분들을 다 케어해주는 거죠. 두 번째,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예방과 관리에도 신경을 써요. 동행센터 방문간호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건강을 살펴주고 고위험군에게는 건강장수센터에서 통합방문관리를 제공해준다고 해요. 또한 건강교실이나 소모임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건강장수 공동체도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혼자가 아니라 이웃들과 함께 건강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신건강도 놓치지 않아요. 25개 기초정신건강복지센터, 치매안심센터, 자살예방센터 등과 연계해서 정신질환 예방과 치료, 사회복귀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장기요양 서비스입니다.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방문 목욕, 방문 간호 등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요. 특히 주목할 점은 통합재가 서비스인데요. 간호사, 물리치료사, 사회복지사 등이 팀을 이뤄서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전문가 팀이 와서 각자의 전문 분야로 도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병원 방문이나 외출을 위한 이동 지원 서비스도 운영한다고 하니까 정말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서비스네요. 네 번째, 돌봄 서비스입니다. 갑작스럽게 위기 상황에 놓인 분들을 위해 돌봄 SOS 사업도 있어요. 일시재가, 단기시설 입소, 동행 지원, 주거 편의 서비스, 식사 배달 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위기 가구에게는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의 긴급 지원도 연계해 준다고 해요. 또한 전화, 방문, IoT를 활용한 안전 확인 서비스도 있고요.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 저소득 어르신 급식 지원 등 현재 각각 따로따로 제공되던 서비스들을 모두 연결해서 제공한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주거 서비스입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주거안심종합센터와 협력해서 1인 가구 주택관리 서비스, 노인주택지원 서비스 등도 강화한다고 하네요. 어떠세요? 정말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서비스가 다 들어있죠? 의료, 건강, 요양, 돌봄, 주거까지. 이제 정말로 종합적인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도표를 보시면 통합돌봄 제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집에서 계시면 알아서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등이 집으로 찾아와 방문 비대면 진료와 방문 간호를 해주고, 요양보호사가 방문해서 목욕 간호, 주야간 보호, 주거 환경 개선을 해주고요. 사회복지사나 복지관에서 방문해서 가사나 이동을 도와주고 도시락 배달도 해주는 서비스라는 거예요. 도표를 보시면 모든 기관들이 화살표로 연결되어 있죠. 이게 바로 통합돌봄의 핵심이에요. 이제 정말로 살던 곳에서 늙어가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집에 있으면서도 병원 치료, 요양서비스, 일상생활 돌봄을 모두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통합 시스템이 내년 3월부터 전국에서 시행된다는 겁니다. 이제 정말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한번 신청으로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생각 드시죠? 신청은 어떻게 하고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가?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료를 보시면 지원 절차가 6단계로 아주 체계적으로 나뉘어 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신청입니다. 사전조사를 실시하고 읍면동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본인이나 가족이 신청할 수도 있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직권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조사입니다. 통합판정조사라는 걸 해요. 어떤 서비스가 얼마나 필요한지 조사하는 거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담당하는데 지자체에서 함께 동행합니다. 만약 병원에서 막 퇴원한 분처럼 긴급한 경우는 지자체에서 직접 조사하기도 해요. 세 번째, 판정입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자체에서 어떤 서비스가 얼마나 필요한지, 어떤 방향으로 지원할지 판단해요. 네 번째, 지원 계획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통합지원회의라는 걸 시군구에서 운영해요. 여기서 개인별로 맞춤형 서비스 제공 계획을 세워요. 이 통합지원회의에는 누가 참여할까요? 시군구, 읍면동, 보건소, 국민건강보험공단, 그리고 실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재택의료센터나 복지관 같은 기관들이 모두 참여해요. 정말 종합적이죠. 다섯 번째, 서비스 연계입니다. 통합지원회의에서 세운 계획에 맞춰서 의료 요양 돌봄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해요. 여섯 번째, 모니터링입니다. 3개월마다 적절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지, 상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체크해요. 필요하면 지원 계획도 바꿀 수 있고요. 만약 사망하거나 입원하거나 더 이상 서비스가 필요 없게 되면 통합 지원을 종료하게 됩니다. 한 번만 신청하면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알아서 연결해주고 관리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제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로 법으로 정해진다는 거예요. 자료를 보시면 2026년 3월에 의료요양 등 지역 돌봄의 통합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전면 시행된다고 나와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단순히 정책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법적 근거를 가지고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정부에서 확실하게 밀어붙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법률의 목적을 보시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살던 곳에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도록 의료요양 돌봄 서비스를 통합 연계하여 제공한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살던 곳에서라는 표현이에요. 즉, 시설에 들어가지 않고 집에서 생활하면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죠. 우리 시니어분들 대부분이 원하는 게 바로 이거 아닌가요? 가능하면 집에서 살고 싶어 하시잖아요. 이 제도가 바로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예요. 보도자료에 개념도가 나와 있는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65세 이상과 65세 미만으로 나누어서 각각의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되어 있고요. 조사 판정 지원 계획 수립, 서비스 연계 제공까지의 전 과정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특히 지역 내 다양한 기관들이 협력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보건소, 의료기관, 요양기관, 돌봄기관, 복지관 등이 모두 연결되어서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요자 중심이라는 점이에요. 기관 중심이 아니라 서비스를 받는 사람의 필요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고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제도가 생긴다고 해서 자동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도 알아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제도라고 해도 우리가 모르면 소용없잖아요. 몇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반드시 신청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아무리 좋은 제도라고 해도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어요. 읍면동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조사를 받을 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해요. 통합판정조사를 받게 되는데 이때 현재 건강상태, 일상생활 능력, 필요한 서비스 등을 솔직하게 말씀하셔야 적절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필요한 건 필요하다고 말씀하세요. 세 번째, 통합지원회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본인의 서비스 계획을 세울 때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요. 어떤 서비스가 가장 필요한지, 어떤 방식으로 받고 싶은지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정기적인 모니터링에 협조해 주세요. 3개월마다 상태를 점검하게 되는데 이때도 변화된 상황이나 추가로 필요한 서비스가 있으면 말씀하시기 바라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우선 본인의 건강 상태나 일상생활 능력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해 두세요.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한지, 어떤 서비스를 받고 싶은지 미리 생각해 보시고요. 현재 받고 있는 의료 서비스나 요양 서비스, 돌봄 서비스가 있다면 그 내용도 정리해 두세요. 통합 서비스를 받을 때 이런 정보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과도 미리 상의해 보시기 바라요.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어떤 방식으로 돌봄을 받을 것인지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보는 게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거주하고 계신 지역의 시범사업 참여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만약 시범사업 지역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신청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통합돌봄 제도가 시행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 변화는 편의성이에요. 지금까지는 의료 서비스 받으려면 병원 가고, 요양서비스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고, 돌봄 서비스 받으려면 또 다른 곳에 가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한 번만 신청하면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연속성이에요. 지금까지는 각각의 서비스가 따로따로 제공되다 보니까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병원에서 퇴원한 후에 집에서 어떤 돌봄을 받을지가 명확하지 않거나 요양 등급을 받았는데 실제 서비스 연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하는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통합적으로 관리되니까 이런 공백이 줄어들 거예요. 세 번째는 맞춤형 서비스예요. 통합지원회의에서 개인별 특성과 필요에 맞는 서비스 계획을 세우게 되니까 획일적인 서비스가 아니라 정말 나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번째는 가족 부담 경감이에요. 지금까지는 가족들이 여러 곳을 다니면서 각종 신청을 하고 서비스를 조율해야 했는데 이제는 그런 부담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다섯 번째는 지역사회 중심의 돌봄이에요. 시설에 들어가지 않고도 집에서 생활하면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니까 정말로 살던 곳에서 늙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료를 보면 이스란 제1차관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의료 요양 돌봄 통합 지원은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둔 우리나라의 핵심 정책 과제다라고요. 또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통합 돌봄 제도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도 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자, 오늘 보건복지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의료 요양 돌봄 통합지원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2026년 3월부터 전국에서 시행되는 이 제도는 한 번의 신청으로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살던 곳에서 계속 생활하면서 맞춤형 돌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현재 131개 지자체에서 시범사업이 진행 중이고 지금도 3차 공모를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이 시범사업 지역인지 꼭 확인해 보세요. 만약 시범사업 지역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신청해 보시고요. 그리고 내년 3월 전국 시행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겠어요. 본인의 건강 상태나 필요한 서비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가족들과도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로 끝까지 시청 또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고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자유롭게 들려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정부 정책이나 복지 제도에 대한 정보가 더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내용 위주로 영상 만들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런 좋은 제도들이 생겨도 정작 필요한 분들이 모르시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주변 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런 정보를 접하기가 어려우실 테니까 여러분이 직접 알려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이런 제도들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